안녕하세요. 소형 팩토리 TV입니다. Raglan 라운드 티셔츠 패턴 그리기에서요. 먼저 제가 그 원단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패턴을 그리기 전에 내가 어떤 원단으로 만들 건지를 감안해 가지고 이게 신축성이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많은 거 원단인 경우는 패턴을 조금 작게 그려도 이렇게 원단이 편안하기 때문에 입어도 편안하거든요. 근데 여기 잡아당겼을 때 별로 이렇게 안 늘어나는 다이마루 원단도 있어요. 지금 저는 30수 다이마루 원단으로 이제 만들려고 하는데요. 요거를 감안해 가지고 패턴 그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패턴에 이렇게 요 방향, 여기에 보시면은 구멍이 뽕뽕뽕 이렇게 나 있는데요. 요 방향이 식서 방향이고 이쪽이 푸서 방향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패턴 그리기 할 때 식서와 그 푸서를 맞춰 가지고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뒷판 패턴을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옷을요 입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빅 사이즈로 크게 그리더라도요 그 앞뒤판의 어떤 그 기본적인 비율이라든가 이런 게 안 맞으면 아무리 옷이 커도 뭐 어깨가 뒤로 넘어간다든지 이제 소매를 올렸을 때 불편하다든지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부분은 이제 그 기본적으로 맞춰가면서 또 이렇게 빅 사이즈로 그리더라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름에도 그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물론 이렇게 짧게 입고 이렇게 목도 많이 파이고 이럴수록 시원함도 있지만 또 이렇게 면 원단, 다이마루 원단으로 만들 때 좀 이렇게 가려주고 햇빛도 가려주고 그러면 오히려 또 시원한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제가 목을 한번 그 뒤쪽 그 패턴을 목을 조금 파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이쪽 이제 여기 이쪽부터 시작을 할게요. 패턴 요 옆으로 10cm를 하고요. 옆으로는 그리고 밑으로 2.5cm를 내려갈게요. 2.5 이렇게 내려가서 네모 박스를 하나 그려주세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사선을 쭉 그려주세요. 그래서 그 사선을 이렇게 재보시면은 한 10.4 정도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를 요번에는 여름이니까 4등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2.6씩 4등분이 되잖아요. 그러면 2.6을 여기다 그려봅니다. 이렇게 그리시고요. 그리고 요 아물자를 이용해 가지고 그 요 선을 요 모서리 요 끝과 그리고 여기 4분의 1등분 한 곳과 요 밑에가 만나는 부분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곡선을 그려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곡선을 그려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어깨를 19 M 사이즈로 제가 그릴 건데요. M 사이즈로 19, 어깨를 19 정도 기본으로 잡고요. 그리고 거기로부터 여기 10으로 판 경우는 어깨를 보편적으로 한 3.5 정도 내려오면은 맞더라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그 어깨가 약간 네모나신 분은 조금 더 올리셔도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3.5를 하는 것보다는 뭐 3.2를 한다든지 이렇게 0.3씩 위로 아래로 내려가면서 조금씩 조정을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제 3.5 일단 그려놓고요. 그리고 어깨가 좀 세모나신 분도 계시잖아요. 사람마다 다양하시니까요. 다르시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좀 그럴 때는 0.3 정도 또 내려서 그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는 3.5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옆쪽으로 쭉 가는데요. 요거를 7부 소매 정도로 해서 햇빛을 조금 가려주면서 이렇게 하는 걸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요번 거는. 그래서 여기 모서리 끝으로부터요. 여기 그 3.5 여기를 지나면서 여기까지 여기 모서리 끝에다 자를 갖다 대고요. 여기서 48cm를 제가 내리도록 할게요. 밑으로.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48cm. 그리고 여기로부터 그 직각으로요. 직각으로 선을 하나 밑으로 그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좀 자연스럽게 그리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 여기를 요 단 위를 위와 아래를 조금 나눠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라그랑 소매이기 때문에 여기 옆구리에 그 뒤쪽에 팔을 조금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요. 여기 그 요 끝으로부터 목 중심점 여기죠. 여기 목 뒷점으로부터 16cm를 밑으로 내려서요. 밑으로 내려서 그 옆으로 10cm를 평행으로 그리신 다음에요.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거기로부터 이제 그 요 소매를요. 소매를 여기를 한 13.5cm를 내려볼게요. 여기까지 13.5cm. 일단은 13.5cm를 내려서 요 그 10cm 여기 같잖아요. 거기와 여기 끝에를 연결을 할게요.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각진 부분은요, 이렇게 각진 부분은 조금 이렇게 라운드 처리하시는 게 나중에 옷을 만들었을 때 예쁘시거든요. 그래서 자를 좀 이렇게 평평한 곳을 이쪽 이렇게 곡진대로 두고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이렇게 쭉 끝까지 이 자가 이렇게 연결되도록 그렇게 각진 부분을 라운드 처리를 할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어지게. 그래서 먼저 여기 뒷판에 여기가 완료가 됐어요. 그럼 요걸 두 장을 작성을 해가지고요. 해서 중간을 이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밑에를 그려 보도록 할게요. 요 밑에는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10cm잖아요. 여기가 10cm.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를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재보시면은 41.5cm 가 나오세요. 여기 쭉 길이가 그럼 41.5cm. 그러면 요거 더하기 요거 하시면은 51.5cm가 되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요 바로 밑에다가 51.5cm를 쭉 직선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51.5cm 이렇게 하고 쭉 직선으로 여기서부터 평행하게 일단은 딱 그려볼게요. 51.5cm. 여기가 51.5cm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부터 여기에서 요 밑으로요. 밑으로 일단은 쭉 이렇게 밑으로 좀 이렇게 직각으로요. 밑으로 쭉 그리신 다음에 여기 여기서부터 소매를요. 여기를 4.5cm, 4.5cm를 내려주고요. 4.5cm를 내려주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3.5cm까지 해볼게요. 여기에서부터 3.5cm, 3.5cm 한 다음에 요 안으로 13.5cm를 안으로 들어가고요. 13.5cm를 일단은 안으로 들어가고 13.5cm 그리고 또 안으로 4cm를 들어갈게요. 4cm 직선으로 여기 4cm, 여기 4cm를 들어가고 요 밑으로 4cm를 직각으로 4cm를 내릴게요. 그리고 4cm 그리고 요 밑으로 밑쪽으로 25cm를 직각으로 내리도록 할게요. 25cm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 25cm 그리고 요 4cm 모서리와 모서리를 라운드를 이렇게 곡선 처리를 할게요. 요걸 가지고 이렇게 각을 맞춰 가지고요. 이렇게 쭉 하시면은 여기 이렇게 하시면 딱, 네, 이렇게 하면 딱 중간이 되니까요. 이렇게 하시면은 여기를 재보면, 여기를 4cm와 4cm 그 모서리를 재보면 5.5cm 정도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점을 이렇게 딱 표시를 해주세요. 그럼 여기까지가 4.5cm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 요 4cm 여기에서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되도록 여기를 직선을 하나 쭉 그릴게요. 그래서 요 직선을 이렇게 재보시면요, 요 직선을 딱 재보시면은 13.5cm가 또 나올 거예요. 13.5cm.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각도를요 살짝만 깎을게요. 여기 끝에를 여기에 한 1cm 정도를 내려오셔가지고, 너무 이제 여기가 뻗쳐 있으면 또 안 예쁘니까 살짝 요 어깨 19를 내려왔잖아요. 요 19로부터 여기 그 모서리 끝에 1cm만 깎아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내릴게요. 이렇게. 그러면 옷은 여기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위에 판은. 그러면 여기가 이제 그 13.5에서 마이너스 2를 빼면 12.5cm가 되는 거고, 요 밑에 여기가 8로 붙을 거니까 요거랑 요거랑 하면은 17cm가 되시는 거죠. 17cm가 된다고 예상을 하고 있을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여기를 그릴게요. 여기는 여기 끝 있죠? 여기 끝으로부터 여기까지 42cm 되는 부분을 찾아주세요. 여기에 찾으신 다음에 여기다가 점을 딱 찍고요. 찍고 옆으로 평행하게 15cm를 옆쪽으로 쭉 갈게요. 그래서 이렇게 가고, 그리고 여기와 여기 15cm 된 것과 여기 25cm 내려왔잖아요. 거기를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연결하시고, 여기 각진 부분은 요 아몰자 요걸 이용해 가지고요. 이렇게 자를 갖다 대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라운드 이렇게 약간 부드럽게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요거를 그 밑단을 달아, 여기 요 밑에다가 밑단을 이렇게 동그랗게 달아 가지고 약간 이렇게 뒤쪽이 말리게끔 이렇게 디자인을 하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거를 한번 밑단을 달아 보도록 할게요. 그럼 밑단을 일단은 여기를 중심으로 여기 보시면은 요 선을 중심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그리시는데, 일단은 그리시기 앞서 가지고요, 여기를 한번 재봐야 되잖아요. 여기 밑단이 몇인지. 그럼 아까 여기 이렇게 옆으로 간 게 15cm고 요쪽으로 이렇게 간 게 몇 cm인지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재보면은 라운드 처리한 부분까지 해서 재면은 20cm가 나와요. 20cm.
그러면은 20에다가 15니까 35cm가 되겠죠. 그럼 요거 밑단을 얼마를 할 거냐, 이제 그거를 한번 계산을 할 텐데요. 일단은 그러면 20cm 더하기 요거 15cm잖아요. 15cm를 둘로 곱해주세요. 그러면은 70이 되겠죠. 그럼 거기에 90%를 해주세요. 밑단에 시보리를 이제 넣을 건데요. 그거를 90%를 계산하고요. 계산을 하면은 63이 될 거고, 그거를 2로 나눠 주셔가지고 이제 패턴은 반쪽만 그릴 거니까 2로 나누면은 31.5가 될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시접을 여기다 포함을 안 한 건데, 요거는 조금 약간 밑에를 이렇게 좀 약간 둥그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주름이 잡히게 해서 좀 이렇게 궁뎅이 뒤에 있는 부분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동그랗게 말리게끔 이제 디자인을 할 예정인데요. 요게 싫으신 분들은 이 시보리를 하지 말고 이 시보리 양만큼 이 밑에를 늘리셔도 되세요. 이제 그 사람마다 다 선호하는 디자인이 틀리니까요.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디자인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요 31.5가 나왔잖아요. 그거를 시접을 포함하지 말고 해가지고 좀 더 이렇게 주름이 잡히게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그 여기에 이제 기준선을 그리고요. 원단을 여기 기준선을 그리고 드리는데 여기 31.5잖아요. 그러면 31.5cm 요거를 이제 반을 접어가지고 좀 약간 튼튼하게 밑단을 할 거니까 제가 요거 접는 표시로 한번 여기 표시를 해볼게요. 나중에 기억하기 편하게. 그래서 여기가 31.5cm 라고 이렇게 있으면 이쪽에를 좀 약간 작게 잡을게요. 이쪽에 그 저기를 두께를 3cm, 위로 3cm, 아래로 3cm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 끝에 요 부분 15cm 이렇게 되는 뒤에 부분 있죠? 등 쪽에 그 부분은 8cm로 해볼게요. 8cm, 8cm, 그리고 8cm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연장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장을 하시고요. 이렇게 연장하시고, 지금 여기에는 제가 시접을 포함하지는 않았어요. 그럼 여기에 이제 시접을 얼마큼을 둘 거냐, 1cm나 1cm에서 1.5cm를 더 시접을 둘 거니까 지금 현재 시접을 두기 전에는 여기 6cm, 그리고 여기는 16cm잖아요. 이렇게 여기 8cm, 여기 8cm니까 그러면 여기다 시접을 더 가지고 이제 넉넉하게 이쪽 면은 한 8cm 자르고 이쪽 면은 18cm 잘라 가지고요. 예, 길게 잘라서 이렇게 만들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요 뒷판은 뒷판의 길이는 얼마가 될 거냐? 그러면은 일단은 16cm, 예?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 16cm부터 16cm부터 여기까지 하면은 58cm. 그리고 58cm에서 여기 봐, 58cm에서 여기다 16cm를 더하니까 저는 이제 58cm에서 58cm에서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반으로 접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58cm에다가 여기 더해 볼게요. 그래서 58cm에서 요거까지 하니까 한 66cm 길이에 길이 66cm 길이에 그 라그랑 그 소매에 라그랑의 뒷판을 제작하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까지 밑 이렇게 여기까지 일단은 그 뒷판 패턴 그리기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